어, 전국 자민총 중앙회 상임의장이신 김진수 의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되게 춥지요? 진정한 애국심을 가지고 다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경향각지 방방곡곡에서 이곳 서울시청 앞 광장에 구름처럼 모여 자유민주주의 시장 연계 체제 정치 이념의 제도를 마련한 이승만 대통령과 이 나라 백년대계의 산업혁명으로 세계 십 대 강국이 될 수 있도록 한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기리고 위대하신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의 뜻을 같이하기 위하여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애국 여러분께 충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는 사월 총선을 앞두고 가언이설로 이번 총선을 망치려 드는 이율 배반적인 세력이 있으니 우리는 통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답시고 말은 그럴싸하게 하면서 자유무슨당이라든지 우리 무슨당 같은 집단들이 그 이면에서는 자유민주 보수파를 망치려고 하고 있으니 우리는 이들을 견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윤석열 정부를 위한다면 이번 총선에서는 그들이 후보를 내지 않는 것이 도리인데도 불구하고 지역구에 후보를 내고 비례대표 후보를 내면서 표를 달라고 하는 것이 이율 배반적인 행위가 아니고 그 무엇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이들 집단이 후보를 내세워 표를 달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야말로 집권 여당으로 표를 몰아붙여야 하는 현실에서 하나로 뭉쳐야 할 표를 분산시키는 행위를 하는 이들이 윤석열 정부와 함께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이번 총선만큼은 정부 여당으로 표를 몰아붙여 압도적으로 당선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정부 여당 아닌 자유무슨당이라든지 우리 무슨당 같은 집단들에게는 절대로 표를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민주 이승만 건국 대통령 만세!
만세!
산업혁명으로 국공 국가부흥시대를 만든 박정희 대통령 만세!
만세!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 이어 나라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하여 동분서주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우리 모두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